안녕하세요. 저는 고수연 집입니다. 이쪽은 우리 집인데요. 어, 좋습니다. 토끼 보여드릴까요? 네. 음, 토끼. 좋죠. 이게 우리 마당입니다. 말려 있고, 우산, 저의 자전거. 전 이 집 가족인 고수연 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우리 형제 뭐요 얼마죠? 우리 종 음, 종이 한 조각 이 이쪽 수건 나무 지붕 나무 어, 나무들이 많죠. 우리 집은 나무들이 많은 꽃밭입니다. 우리 자전거. 토끼는 뭐하고 있을까요? 이제 똑딱이 소리를 내보죠. 봐보세요. 이러죠? 이어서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군요. 미안해 미안해 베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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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이 사랑들이야 사랑들 모든 내 사랑들이 사랑해 정말 사랑한 걸지 몰라 사랑해 미리 미리 컴온 바비바이요 바비 소리를 쳐봐 우리는 사랑이 우리 처음 같아. 우리는 함께하자. 사랑해. 정말 정말 사랑해. 우리 사랑 사랑 모두를 같은 소리를 쳐봐요. 바 비야 happy be happy you happy 인간 보고 싶고 알 것 같아. 우리를 쳐도 우리를 우리를 쳐봐도 우린 같아. 우리를 쳐도 살 같은 걸 우리처럼 끝내는 거야. 사랑해요. 이 모든 사랑들이 이제 내 사랑. 사랑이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다 이제 안녕하세요. 드리고요.